안녕하세요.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유튜브 영상 채널에 올라온 여러가지 궁금증들에 대해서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절은 맞고 반절은 틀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왜 반절은 맞는 얘기냐면 눈썹 하거상 수술을 하게 되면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인상이 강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눈썹 하거상 수술 이후에 눈썹은 일정 부분 살짝 내려오기 때문에 눈과 눈썹이 가까워지면 좋게 얘기해서 긍정적인 표현을 하자면 카리스마 있다 또는 남성적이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눈과 눈썹 사이가 멀어지게 되면 반대로 눈이 시원해지거나 또는 인상이 밝아 보인다는 얘기를 듣지만 남성분들에 있어서는 여성스럽게 보인다 또는 기생오래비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각각 본인 눈에 맞는 그런 이제 방법을 선택을 해서 본인의 눈에 적합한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눈과 눈썹이 약간은 가까워지면은 강해 보이는 인상이 보이기 때문에 눈썹 하거상 수술 이후에 인상이 강해 보일 수가 있겠고, 두 번째 이유로는 눈썹 하거상 수술의 특징이 우리 검은 동자의 바깥쪽 처짐만 해결이 가능한 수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눈꼬리 쪽은 왠지 올라가게 되고 눈의 앞머리 쪽은 처짐이 그대로 남아있다 보면 앞쪽은 남아있고 뒤쪽은 처짐이 올라가다 보니까 눈꼬리가 올라간 듯한 인상이 돼서 인상이 강해 보이거나 사나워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지만 저 에스에이치 성형외과의 김성훈 원장과 상의를 하신다면은 이런 부분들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눈썹과 눈 사이가 가까워져서 만약에 인상이 사나워 보인다면은 이마 거상 수술을 같이 수술을 함으로 인해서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를 확보를 해줘서 인상이 사나워지는 걸 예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이유, 앞쪽은 처지고 바깥쪽만 올라가서 인상이 사나워 보이는 케이스라면은 밑트임 수술이라는 걸 같이 해줌으로 인해서 앞쪽의 처짐도 개선을 해주고 바깥쪽 처짐은 눈썹 하거상으로 개선을 해줌으로 인해서 눈 모양이 바깥쪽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쌍꺼풀이나 눈매가 둥글게 만들어주는 이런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눈썹 하거상 수술 이후에 발생하는 강해 보이는 인상, 이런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이마거상 수술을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는 원장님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하는 얘기고, 이마거상 수술이 적합하지 않은 케이스도 있어요. 바로 어떤 케이스가 여기에 해당이 되냐면, 얼굴이 약간은 좀 길어 보이는, 흔히 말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눈썹이 올라가게 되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으시겠고요. 특히 눈썹에서 코끝, 즉 인중까지 길이가 유난히 기신 분들이 있어요. 즉 눈썹과 코 사이를 중안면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중안면부가 길어 보이시는 분들은 눈썹이 올라가게 되면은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마거상에 적합하지가 않겠고요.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눈썹과 눈 사이가 이미 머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눈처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눈썹을 더 끌어올려주게 되면은 눈썹이 이제 이마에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놀란 표정 또는 놀란 토끼 같다는 얘기를 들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이마 거상 수술이 적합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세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마가 조금 넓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마 거상을 하면 이마가 약간은 넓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고, 또한 이마 거상 수술을 할 때 두피에서부터 눈썹까지 수술기구가 쭉 들어가서 이걸 끌어올려서 고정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마가 짧으신 분들은 헤어라인에서부터 눈썹까지 거리가 짧으니까 우리가 가까운 곳을 손으로 잡을 때는 힘이 들어가지만 멀리 있는 걸 잡으려면 힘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마거상 수술의 효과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마가 넓으신 분들도 이마거상 수술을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 네 번째 경우는 눈두덩이, 즉 눈썹과 눈 사이가 푹 꺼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은 꺼져 있는 게 훨씬 더 미적으로 예쁘긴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꺼져서 아파 보이거나 또는 살이 빠져 보이는 경우, 그리고 이게 더 심해지게 되면은 너무 푹 꺼져서 눈뜨기가 힘들어서 안검하수까지 있으신 분들도 계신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본인이 눈썹을 요렇게 잡아당겨 보면은 눈두덩이가 더 쏙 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마거상 수술이 적합하지 않은 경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상으로 저희 채널에 올라온 여러 가지 궁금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저희 에스에이치에 방문하셔서 항상 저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과 상의를 하신다면은 정확한 진단 후 본인한테 맞는, 딱 맞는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